네, 안녕하세요. 플러스미입니다. 지금부터 송도 풍림 2차 인테리어 현장 케어 후 측정 영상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비가 케어 첫날에도 저희가 사용했던 장비인데요. 외부 공기 기준으로 0점을 맞춘 다음에 내부 공기에는 포름알데히드 HCHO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교차 비교 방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측정 시작하겠습니다. 직독식 장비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측정이 되고요. 이쪽 위에 좀 길게 빠져나온 부분 보이시죠? 이쪽으로 내부 공기가 들어가서 안에는 얼마나 포름알데히드가 있는지 이제 측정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우측으로 돌면서 측정할 거고요. 집안의 창문은 다 닫혀 있는 상태예요, 고객님. 때문에 외부 공기는 따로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측정하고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포름알데히드인데요. 일반적으로 새집증후군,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 고객님 새집증후군이랑 정말 격이 다르게 수치가 높게 나와요. 저희가 현장을 오랜 기간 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약간 수치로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새집 기준으로 일반적으로 아파트에서 나오는 수치가 0.2 내외예요, 고객님. 근데 인테리어 현장은 0.5에서 0.7, 많게는 1이 넘어가기도 하는데요. 저희 공장 기준, 그러니까 산업시설 기준치가 0.5니까 아주 우습게 넘어가죠, 고객님. 왜냐면 인테리어에서 무조건 나쁜 자재를 썼다 이런 건 아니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시공 틈틈이 이 유해물질이 날아갈 수 있는 시간이 존재하는데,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많은 시공을 한꺼번에 한정된 기간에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고객님. 마루에 본드도 존재하고요. 벽지를 하신다고 하면 벽지 풀도 채 양성이 되기 전이겠죠. 이런 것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치가 높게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후에는 좀 각별하게 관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아마 그때 남편분께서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케어 전에 냄새를 좀 기억을 해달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방문해 보시면은 그 차이가 좀 명확하게 이제 느껴지실 거예요. 저희가 딱 현장에 들어왔을 때 앞이 뿌했어요, 고객님. 저희 장비 자체에 가습 기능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물도 없고요. 이게 전기식 장비인데, 이게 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포름알데히드 같은 경우 분자구조식이 HCHO고요. 그리고 이제 플라즈마, 기본적으로 저희가 가장 편하게 말씀드린 게 O6, 그 두 가지가 결합을 하게 되면 저희는 화학구조식에 기반을 하잖아요. H2O, CO2, O2 이렇게 해서 물, 이산화탄소, 산소가 발생을 해요, 고객님. 이때 발생한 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유리 같은 경우 정전기가 있기 때문에 물이 달라붙는 성질이 있는데요. 이때 방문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습기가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고객님. 아, 좀 습하다 라는 느낌. 그 유리가 약간 뿌옇다 이런 느낌도 있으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유리 습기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이 지나면 날아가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보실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고객님. 일단 측정을 저희가 종료를 하고요. 따로 수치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케어가 끝난 직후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상태죠. 입주 청소도 되어 있고 저희가 플라즈마 케어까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고객님이 앞으로 어떤 집으로 어떻게 들어가시던 어떤 청소를 하시던 이것보다 깨끗할 수는 없어요. 저희 플라즈마 케어가 시작된 이후로 20분이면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 이런 것들은 완전 사멸합니다, 고객님. 20분 이후로는 이제 저희가 유해물질 추출, 분해, 제거 시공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저희가 처음 말씀드렸던 게 저희 플라즈마 케어가 되면 한 80에서 90% 정도의 유해물질은 제거가 된다. 네, 그게 맞아요, 고객님. 왜냐면은 8, 90% 유해물질 같은 경우는 저희 플라즈마 산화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추출, 분해, 제거, 케어 사이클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케어 후에는 좀 말끔한 상태가 되죠. 다만 이 잔여하는 10에서 20% 같은 경우에는 사후 관리가 필요해요. 저희가 새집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100% 제거가 안 돼요. 왜냐면은 자재 심부, 아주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거 막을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위에 뭘 덧바른다든지 약품을 처리한다든지 저희 심지어는 플라즈마로 4박 5일을 케어해도 깊은 데까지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재 중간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그쪽에서 나온 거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근데 환기로만 해도 충분히 제거가 가능해요. 아침 저녁으로 30분 정도는 기본적으로 환기해 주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30분보다 더 많으면 좋을 거예요, 고객님. 왜냐면은 단순히 저희 유해물질이 아니라 저희 계란 후라이를 한 5분 정도 조리한다고 예를 들어 볼까요? 그러면 외부 미세먼지 나쁨 기준이 50에서 100인데요. 수치가 1100까지 올라가요, 고객님.
1100이면 적은 수치가 아니죠. 그거 다 마시게 되잖아요. 문을 닫아놓으면. 그렇기 때문에 요리하시기 전후로도 환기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거는 대기환경기사 1급, 우리나라에서 실내나 실외 환경 관련해서 가장 높은 분야에 있으신 분들인데요. 그쪽 워크샵에서 저희가 참석해서 들은 거니까 아마 가장 이제 신빙성 있는 정보일 거예요. 환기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저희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플라즈마 케어가 끝나고 나면 약간의 습도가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습기 같은 게 바닥에 가라앉겠죠. 그냥 수평면, 이렇게 천장을 바라보고 있는 면에는 가라앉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 한번 닦아주셔야 되는데 이사 업체에서 이사를 하고 난 이후에 바닥을 한번 닦아줘요, 고객님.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플라즈마 케어가 끝나고 나면 5시간에서 8시간 정도는 완전 환기를 해줘야 돼요, 고객님. 이 완전 환기 타임은 어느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시간이 중요하지만 이 현장에 방문해서 주무시기 전까지는 무조건 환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저희가 약간 자극감이 있어요, 고객님. 아직까지 플라즈마가 채 다 배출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창문을 열어놓고 갈 거고요. 이거 관련돼서는 고객님께 카톡으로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아이가 깰지 몰라서 저희가 카톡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케어는 전반적으로 진행이 아주 잘 됐어요, 고객님. 저희가 걱정 진짜 많이 했어요. 플라즈마 케어, 저희가 이제 케어 현장 들어갔을 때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속해 있는 군이에요, 고객님. 이 정도 현장이면 냄새도 너무 많이 났고요. 그리고 수치는 오히려 조금 낮게 나왔죠. 이제 문이 오래 열려 있었으니까. 근데 그 수치도 문을 채 닫지 않, 채, 뭐지? 닫아놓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렇게 올라간 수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 느껴지는 것과 수치가 다르다는 거. 두 번째, 그리고 워낙 이제 냄새가 심했기 때문에 케어 그 자체로도 참 걱정이 많이 했는데, 장비도 <clears throat> 저희가 거의 한계치까지 가동을 한번 해봤고요. 그 덕분인지 케어도 아주 잘 진행이 됐습니다. 아마 방문해 보시면은 케어 전이랑 조금 다른 냄새가 날 건데요. 이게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분해 제거가 되고 난 H2, CO2, O2의 과포화 상태로 인한 그 잔향인데, 이건 밀폐 시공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반감기는 약 일주일 정도 되고요. 또 시간이 지나면서 날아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절대 유해한 물질이 아니라는 거, 그건 저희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냄새를 약간 잡아줄 수 있는, 이게 약 산성을 띱니다, 고객님. 플라즈마 케어가 끝나고 나면 약간의 산성을 띠는데요, 집이 그거를 잡아줄 수 있는 바이탈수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이건 음용이 가능한 알칼리수고요. 이거로 도포해드리면 약간 향을 잡는데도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희가 한 3박 4일 동안의 케어는 이렇게 종료가 됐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케어 잘 진행됐으니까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이제부터 사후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혹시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한테 뭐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객님. 뭐 아이도 이제 고객님도 남편분도 가족분들 모두 이제 건강한 집에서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이제 좀 있으면 설연휴인데 또 기분 좋은 명절 보내시기를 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는 플러스미 서부점 이서범 지점장이었고요. 혹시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대표전화 플러스미 서부지점 1811-2475나 저희 개인전화 010-2591-8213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성심성의껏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케어 마무리 작업 진행하고요. 또 저희 종료되는 대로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